사형들이 직접 촬영하고 올려주신 블소레볼의 모든 꿀잼 영상을 만나보는 주간 하이라이트, 그 네 번째 위크 문파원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사형들을 사로잡은 영상은 무엇인가요? 영상을 보고 여러분 직접 투표해주세요. 이번 영상은 구천지하 문파의 이긴서연님과 스타벅스 문파의 띵살님이 제보해주셨는데 과연 두 문파는 문파원들과 어떤 즐거운 시간을 보냈을까? 문파원과 함께하는 영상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먼저 스타벅스 문파의 영상입니다. 띵살님은 문파원들과 함께 문파 던전을 즐기는 중이네요. 문파 던전은 문파원들과 협력해서 강력한 몬스터를 잡는 문파 전용 던전이죠. 문파 던전을 클리어하면 문파 보상은 물론 개인 보상까지 획득할 수 있으니까 매주 빼먹지 말고 다녀오는 게 이득이겠죠. 문파원들과 힘을 합쳐 플레이하니까 강력한 몬스터도 수월하게 잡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구천지하 문파는 문파원들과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 이곳은 지역 점령전이 한창 진행 중인데 무자비하게 상대를 몰아붙이고 있는 구천지하. 문파원과 힘을 합쳐 상대에게 강력한 파워를 보여주고 있죠. 아직 초반이라 그런가 점수도 상당히 앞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상대의 저력도 만만치 않네요. 무섭게 반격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순식간에 밀리고 있는데요. 구천지하, 이긴서연 힘을 내야 합니다. 문파 던전을 플레이하던 스타벅스 문파의 상황은 어떨지 살펴보시죠. 지역 점령전보다는 상당히 평화롭죠. 문파원들과 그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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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를 잡고 있는데 다시 구천지하 영상입니다. 상대 문파에게 크게 당한 이후 행동이 조금 더 조심스러워진 모습이죠. 아이고, 이긴서연 또 죽었어요. 이또 죽! 스타벅스 문파는 보스 몬스터에서 조금 정체되는 모습. 거의 다 잡아갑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요, 스타벅스. 지역 점령전에도 보스 몬스터가 등장했네요. 구천지하 문파의 화려한 팀플레이. 보스 처치 시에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어서일까요? 보스 근처에서 치열한 한타가 이어집니다. 구천지하 문파가 보스까지 처치하면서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점수 차이도 상당히 많이 나죠. 상대를 확실하게 찍어 눌렀네요. 스타벅스 문파도 거의 다 끝나갑니다. 문파원들의 합격기 기절 기절 기절, 합격기까지 퍼펙트하게 성공하면서 스타벅스 문파 던전 클리어. 구천지하도 지역 점령전 승리하면서 문파원들과의 즐거운 시간이 마무리됩니다. 문파 던전과 지역 점령전 플레이 영상 만나봤는데 문파원들과 함께하면 더욱 재미있는 블레이드&소울 레볼루션. 사형들은 문파원들과 어떤 컨텐츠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사형들의 선택은 블레이드&소울 레볼루션 주간 하이라이트, 당신을 감동시킨 하이라이트 영상에 투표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